자, 여러분 요새 하나님께서 어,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아, 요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많이 많이 깨닫고 또 체험하고 계십니까? 예, 그러세요? 어, 최근에 아, 우리 교회에 예, 은혜가 많은 것 같아요. 예. 우리 성도님들에게 제가 듣는 은혜가, 아, 은혜 받은 이야기가 아주 많습니다. 어, 어떤 분은 예, 여기 강릉에 있는 교회, 아니, 강릉에 있는 병원에서 예, 분명하게 조직검사까지 해서 암이라고 판정이 되었고 산정특례까지 이제 받게 되어지는, 예, 그렇게 암이라고 확정이 됐었는데 서울의 큰 병원에 가서 어, 그 며칠 사이에 예, 큰 병원에 가서 다시 검사를 해보니까 암세포가 없대요. 어, 암세포가 없대요. 예. 자, 또 어떤 분은 아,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 정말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어, 예, 어떤 그 일을 통해서 예, 그 재정의 많은 부분이 채워져 가지고 그 걱정을 덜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또 어떤 분은 어, 최근에 출산을 했는데 어, 양수가 미리 터져가지고 어, 아기가 위험했었대요. 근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어, 건강하게 출산을 하고 산모도 건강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어, 교통사고를, 차를 폐차할 정도로 어, 교통사고가 났는데 예, 어, 거의 다치지 않고, 예, 본인은 거의 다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호해 주셨다라고 하는 얘기를 예, 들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자녀가 오래도록 예, 아이를 가지지 못했었는데 예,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 자연 임신하게 해 주셨고, 또 자녀에게 아, 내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에, 아니 그 자녀, 어, 자녀의 며느리에게 에, 내가 기도할 테니까 하나님께서 예, 믿지 않는 자녀, 믿지 않는 며느리인데 정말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테니까 곧 임신될 거야, 이렇게 선포를 했대요. 선포를 했는데 진짜, 어, 진짜 임신이 되니까, 어, 그 며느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더라는 거예요. 예, 이런 은혜를 예, 받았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이 외에도 많을 거예요. 제가 듣지 못한 이야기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럴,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아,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리고, 어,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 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더 많은, 예, 더 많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어, 나눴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하면 자랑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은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그런 은혜를 어, 내가 기도해서 이렇게 됐어. 이건 자기 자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혜 주셨어. 이건 하나님 자랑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자랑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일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모이면 뭐 접시가 깨지도록 무슨 말 합니까? 남 험담하고, 어, 남 험담하고, 또 거기에 그 밥상에 가장 많이 올라서는 자들이 남편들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험담하는, 안 좋은 얘기하는 그런 것들은 예, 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또 내 주변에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에 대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마, 나누는 일들을 정말 많이 많이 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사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에, 어떤 특별한 사람만 사랑하는 분이 아니시죠. 어떤 특별한 사람한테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항상 역사하고 계세요. 하나, 하나님은 항상 은혜를 지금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고 계시다는 말이죠.
아멘.
이게 우리가 유심히 하나님께 집중하고 또 내 삶 가운데 역사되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관찰해 나간다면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는 쉽게 발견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티비를 보다가 어, 티비를 보다가 아내, 에, 아내가 저한테 하는 소리를 잘 듣지를 못해요. 그래서 혼날 때가 많아요. 이게 우리 사람이라는 게 어디 하나에 집중하게 되어지면 다른 것을 보지 못하고 다른 것을 듣지 못해요. 예, 그런 경우 많이 있잖아요. 이게 오늘 운행하고 오다가도 딴 길로 갈 뻔했어요. 예, 딴 생각하고 있다가 예, 딴 길로 가. 자, 그런 것처럼 하나에 집중하면 다른 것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은혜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깨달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맨날 걱정하는, 걱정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은혜를 깨달을 수가 있을까요? 아니죠. 예, 염려하는, 또 험담하는, 뭐 이런 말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예, 은혜를 깨닫기가 힘들다고요. 그러나 하나님께 집중하는 자들은, 예, 하나님께 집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살아갈 수가 있어요. 왜? 항상 하나님은, 예, 단비와 같이, 예, 단비와 같이 우리에게 항상, 예, 은혜를 지금 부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제, 예, 어디를 이렇게 다녀오다가 그 저 영진에서부터 이제 해변길로 쭉 올라왔어요. 예, 올라오는데 어, 지금 계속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 영진에서부터 이렇게 여기 주문진, 예, 여기 그 해변 큰 다리까지 쭉 공사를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저희들이, 예, 저와 아내가 그거 보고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저희 이제 저희가 운동이 필요할 때예요. 운동이 필요할 시점이란 말이에요. 이제 그 병이 이제 다 이제 치료를 받고 이제 운동을 해서 잘 이제 건강하게 해야 되는 그 시점에, 예, 이 데크길이 어, 완성이 되어지는 시점하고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진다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에이, 뭐 그런 것 같다가, <laughs> 예, 은혜라고 하나라고 하지만 사실 저희들에게는 은혜예요. 예, 은혜예요. 왜냐하면 제가 여기 부임하고 나서 계속 거기 공사를 했어요. 이게 조금 요만큼 하고 또 한참 있다가 또 요만큼 하고 한참 있다가 그게 지금 이, 삼 년이나 걸렸어요. 근데 지금에야 완성이 되, 되어지는, 어, 어, 그래서 은혜라고 했어요. 저한테도 은혜고 아내한테 동시에 은혜라고 했어요. 여러분, 남들이 들으면, 예, 웃을 일이죠. 그게 뭐가 은혜냐, 끼워 맞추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께 집중하면 모든 게 뭐라는 얘기예요? 은혜예요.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도 은혜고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도 은혜이죠. 예, 은혜이죠. 자, 여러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하면 삶에 은혜가 넘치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렇게 삶 속에서 어, 좋은 일로 인해서 은혜를 받을 수도 있고 또 안 좋은 일 속에서 또 건진받음으로 인해서 예, 은혜를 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저 사람은 은혜가 넘치는데 왜 나에게는 은혜가 없나?
예, 이런 생각이 들고 왜 나에게는 이렇게 고난만 있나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데 제가 앞에서 다섯 분의 그 은혜 받은 이야기를 했잖아요. 여러분들 이분들 이 은혜는 어디서 온 거예요? 고난 가운데서 온 거예요. 예, 암이라고 하는 그런 예, 자신의 생명이 이제 끝날지도 모르는 그 두려움이 있었대요, 이분이. 근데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죠. 또 수술 비용이 정말 턱없이 부족한 그 상황이 뭐예요? 고난이잖아요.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잖아요. 또 어떤 분은 출산할 때 어, 이 아기가 어, 이 죽으면 어떡하나라고 하는 그런, 그런 극한 두려움 가운데 빠졌다가 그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 이게 다 고난 가운데서 얻은 은혜거든요. 여러분, 나만 고난받은 게 아니에요. 나만 지금 고난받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고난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이 부어주신 그 은혜를 체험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나만 고난받나? 왜 나만 힘드나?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 고난 가운데 뭐 해야 돼요? 하나님 찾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아, 항상 은혜는 뭐와 동시에 오냐면 고난과 동시에 와요. 그러니까 고난, 에, 고난 가운데 있다 라고 한다는 것은 아, 하나님이 나에게 큰 은혜를 주시, 주시려 하는가 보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포기하지 말고 겸손하게 인내하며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는, 예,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되겠죠. 자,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왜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은혜를 깨달아야 되고 또, 어, 이렇게 은혜의 삶을 살아야 되고 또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야 됩니까? 자, 왜냐하면 이 은혜를 나눌 때, 은혜를 깨달을 때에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진짜 신앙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 내가 성경을 많이 아는 그 지식이 우리의 믿음이 아니에요. 지식, 성경 지식이 나의 믿음이 아니라고요.
뭐가 나의 믿음이 되어지냐면 그 지식이 내 삶 가운데 체험되어질 때 진짜 믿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요. 우리 어렸을 적에 부모님이 이런 말 했었어요. 무, 예, 문지방 밟지 말아라. 예, 이런 말 했었어요. 미신, 예, 미신적인 얘기죠. 예, 그런데 에휴, 엄마는 예, 그거 미신이야 미신이라고 했어요. 안 믿었어요. 근데 어느 날 문지방을 진짜 밟다가 넘어졌네. 코가 부러졌네. 그 다음부터 이 사람은요, 절대로 문지방 안 밟아요. 자기가 들었던 그 지식이 실질적으로 체험됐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는 그게 믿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이 믿음이 바뀌질 않아요. 지식이 체험되어지면 그것이 바뀌지 않는다고요. 그러면서 자기 자식한테 또 뭐라 그래요? 문지방 밟지 말아라. 또 이렇게 가르친다고요. 여러분, 그런 것처럼 성경 지식을 많이, 성경을 많이 아는 게 내 믿음이 아니라고요. 성경의 그 지식이, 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 내 삶 가운데 체험되어질 때 그게 진짜 믿음이라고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은혜를 체험해야 돼요. 은혜를 깨달아야 돼요. 그게 진짜 나의 믿음이 되어지고 총칼이 들어와도 나는 예수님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 믿음이 될 수 있는 거지. 성경을 백, 백독했고 뭐 천독했고 뭐 이런다고 해서 그 사람, 그런 사람들은요, 많이 아는 거는 알지만 총칼이 앞에 오면 또 어떤 고난이 오면 픽픽 쓰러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깨달아, 깨달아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요. 견고한 믿음이 되어져요. 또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 주님이 명령하셨어요. 주님이 명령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주님이 명령하시는 거 나와요. 오 절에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뭐 하라고 하셨냐면 중간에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알리라고 했어요. 뭘? 사 절 보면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예와 능력과 그 기이한 사적을 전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전해야 돼요. 전해야 돼요. 우리의 후대, 믿음의 다음 세대, 다음 세대들에게 전해야 돼요. 근데 뭘 전하실 거예요?
또 지식을 전하실 거예요? 지식은 힘이 없다니까요. 예, 지식은 힘이 없어요. 뭘 전해야 되냐면 바로 그 지식을 체험한 은혜를 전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체험되지 아니한 그냥 지식적인 가르침은, 예, 지식적인 가르침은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가 없단 말이죠. 저기 미국을 갔다 와 본 사람과 미국에 대해서 들은 사람이 동시에 미국에 대해서 설명할 때 누가 확신하면서 미국에 대해서 설명을 잘할까요? 갔다 와 본 사람이잖아요. 그죠? 갔다 와 본 사람이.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 후대에 내 자녀들에게 또 내 나보다 믿음이 적은 자들에게 예, 하나님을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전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전하는 자로서 뭘 전해야 되냐면 지식을 내가 체험한 그 은혜를 전하는, 전해야 확신 가운데 믿음 가운데 예, 그래서 영향을 주는 거지. 나도 체험하지 못한 그냥 성경 지식만 뒷다리 알아가지고 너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라고 하면 예, 그것은 속이의 경읽기가 되죠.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아무런 힘이 없어요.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체험하여 그 체험된 말씀을 확신을 가지고 전할 수 있는 예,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많이 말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말해야 된다고요. 예, 다른 거, 다른 거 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은혜를 주셨어. 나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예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기이한 사적을 우리는 항상 전하는 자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우리 기억하시면서 오늘부터 우리 누구에게 집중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집중합시다. 예, 다른 것에 집중하지 말고요. 하나님께 집중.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무슨 일을 하시나? 하나님이 나를 이 일을 통하여 어떤 길로 인도하시나? 예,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어떤 사람들이 어떤 일들이 나에게 이루어질 때 이 일은 왜 나한테 이루어질까? 저 사람은 왜 나한테 저런 말을 했을까? 그것을 하나님에게서 찾고, 예, 하나님에게서 찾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지금 이끌어 가려 하시는지 그거를 과거부터 지금까지, 지금부터 앞으로 일어날 일까지 정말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은요, 쭉 일관성이 있어요. 한번 돌아봐 보세요. 지금 어떻게 이끌어가고 계시는가. 점점이 보면 잘 안 보여요. 근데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쭉 하나님이 이끌어와 주셨던 길, 어, 지금부터 어, 지금 일어나는 일, 또 앞으로 일어나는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관찰한다면 하나님이 아, 이렇게 이끌어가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 주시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이 보이기 시작해요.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집중하며, 예, 하나님께 집중하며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깨달으면 예, 저에게 문자라도 아니면 저에게 말로라도 예, 꼭 얘기를 해주세요. 예, 저한테 자랑하세요. 예, 저한테 자랑하세요. 예, 저는 그것이 이제 설교의 재료가 되어지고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예, 남 얘기하고 뭐 욕하고 뭐 싸우고 다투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꽉 차 있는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